가르멜의 산길 제35장 의지 안에 똑똑히 떨어질 수 있는 흐뭇한 영적 보배들, 그 종류를 들어서 말함. 분명히 의지를 기쁘게 할 수 있는 보배를 네 가지 종류로 묶을 수 있으니 움직여주는 것, 자극하는 것, 이끌어주는 것, 그리고 완전히 해주는 것이다. 이것들을 차례로 말해 나가겠으나 우선 움직여주는 것, 즉 성인들의 초상 및 성화 예배소와 의식부터 다루겠다. 성화와 성상을 두고 숱한 허영과 터무니없는 기쁨이 생길 수 있다. 이런 것들은 하느님 예배를 위해서 중요하고 또 의지의 정성을 자아내는 데에 필요한 것이어서 자모이신 성교회가 이를 시인하고 사용하는 터이고, 그러기에 우리가 냉담에서 깨어나는 데에도 언제나 이를 이용해야 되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바는 그 표현의 내용보다도 그림 자체와 꾸밈새에 있다. 교회가 성화의 사용을 규정함에 주로 두 가지 목적이 있다. 이를 통하여 성인들을 공경하자 함이고, 이를 통하여 마음이 움직여져 그들께 대한 정성을 일깨우자 함이다. 그런즉 이에 소용이 되면 유익하고 그 사용이 필요한 것. 따라서 성인의 진면목과 특성이 박진하고 보다 마음이 경건스럽게 되는 것을 선택해야 할 것이니 제작과 장식의 가치 및 진귀함보다도 실상은 여기에 눈을 주어야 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금 말한 바와 같이 어떤 사람들은 표현의 내용보다 성화의 진귀함 및 가치만을 본다. 그들은 성화가 신심의 동기로 쓰임을 잊어버리고 보이지 않는 성인께 영적으로 지향해야 될 마음의 정성을 밖에 드러나는 묘한 구성에다 기울여서 감각을 기쁘고 즐겁게 할 뿐, 그 대신 마음속의 사랑과 기쁨은 그 속에서 멎게 한다. 이런 짓은 참다운 영을 방해하는 것이니 참다운 영이란 부분적인 일체에 대하여 애착을 끊어야만 하는 것이다. 이런 짓은 요즘 어떤 사람들이 하고 있는 타기할 행동에서 잘 볼 수가 있다.
그들은 세속의 허식을 부끄러워함이 없이 실없는 사람들이 오락과 허영을 채우려고 만들어낸 의상을 가지고 성상들을 입힌다. 그런 의상을 성상에 입히는 것은 거기에 표현된 성인들을 모욕하는 것이건만 악마와 이런 사람들은 더 이상 성인들을 욕되게 할 수 없는 그런 의상을 입혀서 그들의 허영심을 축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온갖 허영과 그 흔적마저 씻어버리는 진지하고 올바른 경건심은 한갓 인형의 장식으로 끝나고 그러한 성상들은 그네들이 제멋에 즐기는 한낱 우상에 지나지 않게 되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아무리 성상을 늘려도 마음이 차지 않고 이러저러한 모양으로 구성되어서 이러이러하게 모셔져야 한다는 둥 하는 바람에 감각만을 즐길 뿐 마음의 경건은 아주 줄어들고 만다. 그들의 화상에 대한 애착은 미가와 라반이 그들의 우상을 아끼던 것과 같으니 전자는 제 우상을 도적 맞았을 때 고함을 치며 집을 뛰어나왔고 후자는 먼 길을 걷고 우상을 찾다가 불꽃같이 성이 나서 야곱의 보석을 모두 다 뒤져섰다. 판관 18장 24절, 창세기 31장 34절. 한편 진정으로 경건한 사람은 그 신심을 보이지 않는 것에 두므로 성상을 아쉬워하지 않고 별로 쓰지도 않는다. 쓴다 하더라도 인간적이기보다 신비로운 것을 잘 표현한 성상을 골라 성상이나 자기를 이 세상 아닌 다른 세상 의상으로 입히도록 한다. 그리하여 이승의 형상에 마음이 끌릴세라 이승과 이승 것을 눈앞에 두고도 그런 것들을 생각지 않으려 한다. 쓰고 있는 성상에도 마음은 담담하니 아끼운다 하여도 섭섭함이 매우 적다. 살아계신 상을 자기 안에 모심이니 그 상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라. 당신만 모시고 있노라면 아끼우고 아쉬운 모든 것이 차라리 기쁠 따름인 것이다. 하느님께 나아가는 길을 한결 쉽게 마련하는 동기와 수단이 끊어진다 해도 오히려 그는 속이 편하다. 영혼이 크게 완전함은 욕구와 애착으로 그런 요인을 가지기보다 이를 잃고도 고요히 기뻐함에 있는 까닭이다. 물론 신심을 크게 돕는 성화를 가지는 취미도 좋은 것이다.
감동을 많이 주는 성화를 항상 골라야 함도 이 때문이다. 그러나 없어지면 슬퍼할 만큼 소유욕을 가지고 애착함은 완전히 아니다. 성화나 그러한 유인의 소유욕을 가지고 애착을 하면 할수록 그만큼 신심과 기도는 하느님께 덜 향함이 확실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어느 성화가 다른 것보다 더욱 박진하고 더욱더 신심을 일깨워 주어서 다른 데보다 정이 더 가는 것이 사실이겠지만 아까 말한 그러한 소유욕과 애착을 가져서는 아니 된다. 이것저것 다 잊어버리고 거기를 떠나 하느님께 영을 날려보내야 할 것을 감각이 온통 연장을 즐기는 데에 빠져 모든 것을 삼켜버린다. 그리하여 하느님께 나아가는 데에 도움이 되어야 할 것이 자신의 불완전함 때문에 도리어 방해가 되고 따라서 다른 어느 애착과 소욕 못지않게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다. 하지만 성화상의 문제에 있어 혹시 그대가 조금이라도 반론을 편다면 그것은 완덕이 요구하는 마음의 벗음과 가난을 잘 알아듣지 못한 탓이리라. 적어도 로사리오에 대한 일반의 불완전을 모르는 탓이리라. 로사리오를 두고 약간의 결점이 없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인데 가령 이것은 저것보다 만듦새가 낫다는 둥, 빛깔이나 금속이 저것보다 낫다는 둥, 아니면 이것이 더 예쁘다 하면서 자랑하는 따위다. 그러나 이것저것이 무슨 상관이 있단 말인가. 저것이 아닌 꼭 이것으로 기도를 해야 하느님께서 더 잘 들어주신단 말인가. 그보다도 기도는 오직 하느님을 즐겁게 해드리고자 단순하고 진정한 마음으로 드려야 할 것. 축복을 받았다는 것 이외에 다른 이유로 이 로사리오가 다른 것보다 하등 나을 것이 없음을 알아야 할 것이다. 터무니없는 우리 욕심은 매사에 이러저러한 조건을 붙여서 집착을 하려 들고 성한 나무를 갉아먹는 벌레와 같이 좋은 일에도 굳은 일에도 하는 짓이 똑같다. 진귀한 로사리오를 가지는 것이 취미이고 이런 모양이라야 된다는 식으로 다만 도구에다 마음을 붙여서 하느님 사랑을 더 일깨워 주는가 않는가는 생각할 것도 없이 진귀한 성상만을 가지고 싶어 한다면 위에서 말한 것과 다를 바가 무엇이겠는가.
욕망도 기쁨도 오직 하느님 사랑 하나에 있다면 이것이거나 저것이거나 아무 상관이 없을 것이다. 정말 통분할 일은 어떤 영성인들이 이러한 도구와 유인의 양식과 구조, 그리고 그 진기함이나 실없는 기호에 집착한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만족할 데가 없이 항상 이것저것을 바꿔치면서 눈에 보이는 모양새 때문에 영의 신심을 잊고 있으니 이러한 기물의 애착과 소유욕을 가짐은 시간적인 다른 보물의 애착함과 같은 것, 이에서 적지 않은 손해를 입게 되는 것이다. 제36장 성화상을 들어 거듭 말함. 이에 대한 어떤 사람들의 무지를 다룸. 많은 사람들이 성화상에 대하여 생각하고 있는 그 그릇됨을 말하려면 할 말이 많다. 얼마나 어리석으면 그들은 어느 성화가 다른 것보다 더 영험이 있다느니 이런 성상을 통해서 빌어야 하느님께서 더 잘 들어주신다느니 하는 것이다. 그러나 성상이 두 개라도 표현하는 것은 다만 하나뿐이니 두 개의 그리스도상이 그렇고 두 개의 성모 마리아상이 그렇다. 그렇건만은 저렇듯 어리석은 생각이 드는 것은 하나의 만듦새에 다른 것보다 애착을 더 가지기 때문이니 여기에서 하느님과의 사귐과 당신께 드려야 할 순경 및 영광이 엉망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당신께 비는 사람의 믿음과 마음의 순결을 보실 따름이니 화상의 종류가 같더라도 그중 하나를 통하여 많은 은혜를 내리시는 때가 있으나 만듦새가 아주 다르더라도 그 하나가 다른 것보다 효과를 더 낼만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하나를 통해서 사람들의 신심이 더 일깨워진 까닭이다. 둘을 다 놓고, 아니 둘이 다 없을 때라도 똑같은 신심이 일었으면 똑같은 은혜를 하느님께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다른 어느 것보다 어느 화상을 통하여 하느님께서 기적을 베푸신다든지 은혜를 내리신다면 사람들이 그 화상을 다른 것보다 더 높이 평가해서가 아니라 그 성화상이 잠자고 있던 신심을 새롭게 일깨워서 신자들의 정을 기도로 이끌어주는 까닭이다. 그런 까닭으로 저 성화상을 매개로 신심이 불타고 기도가 계속될 때 이 두 가지가 있어야 하느님께서 들으시어 그 비는 바를 허락하신다.
그때 저 성화상을 매개로 한 기도와 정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저 성화상을 매개로 은혜와 기적을 계속 내리시게 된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느님께서 그런 일을 하시는 것이 결코 성화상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다. 화상은 어디까지나 그 자체가 그림일 따름인 것. 하느님의 일은 다만 그 화상이 표현하는 성인께 대한 정성과 믿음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같은 정성과 믿음을 가지고 성모 마리아를 그린 성화 앞에서 빌었다면 이미 말한 대로 성화가 없이도 같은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경험에서 보다시피 하느님께서 어떤 은혜나 기적을 내리실 때는 그다지 신통치 않은 그림이나 초상을 매개로 하시는 것이 보통이어서 신자들로 하여금 은혜를 성화상에 돌리지 못하게 하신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은혜를 외지고 멀리 떨어져 있는 성화상을 통해서 내리시는 일이 매우 흔하다. 첫째, 그 먼 데까지 가는 노력으로 사랑이 부풀고 정이 뜨거워지라 함이고, 둘째는 주께서 몸소 하셨듯이 소음과 사람을 피해서 조용히 기도하라 하심이다. 그러기에 순례를 하는 사람이면 때 아닌 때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는 때를 골라서 하는 것이 좋다. 많은 사람이 붐빌 때라면 나는 절대 권할 마음이 없으니 그전보다 정신이 산란해져서 돌아오기가 일수이기 때문이다. 그뿐이랴 많은 사람은 순례를 한답시고 정성보다도 놀이를 하고 있는 것이다. 아무튼 믿음과 정성만 있으면 아무 성화라도 그만이고 없으면 없는 대로 더 아쉬워할 것이 없다. 세상에 계실 때에 우리 구세주의 모습이 얼마나 생명에 찬 모습이었던가. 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비록 당신과 함께 지내고 당신의 기적을 제 눈으로 보았어도 그런 것이 다 소용없었다. 그 때문에 주께서는 복음사가가 말하는 바와 같이 그들의 땅에서 기적을 많이 하시지 않은 것이다. 루카 4장 24절. 이 자리에서 나는 이따금 어느 성화상들이 특정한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초자연한 결과 몇 가지를 들고자 한다.
즉 하느님께서 어느 성화상에 특별한 영을 주시는 것으로서 그 때문에 그 형상과 그에게 일게 된 신심이 마음에 남아 마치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갑자기 그 화상이 떠오를 때면 화상을 보던 그때 그 영이 되살아나나 다만 더하고 덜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다. 하지만 다른 성화상은 아무리 완전하게 된 것이라도 그러한 영을 발견하려야 발견할 수가 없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성화상보다 어느 하나에 신심을 두는데 그런 경우 그것은 자연의 기호와 취미 이상이 아닐 수가 있다. 마치 한 사람의 얼굴이 다른 사람의 얼굴보다 더 마음에 들어서 저절로 정이 쏠림과 같으니 다른 것보다 작품이 더 아름답지 못해도 그 형과 모습이 절로 마음에 끌리는 탓으로 상상에 한결 박진할 수가 있다. 그러기에 이러저러한 성화에 끌리는 애착을 신심인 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으나 그것은 정녕 자연 본성의 애호와 취미를 벗어나지 못할 수가 있다. 또 어떤 경우에 성화를 보고 있노라면 그것이 움직이고 표정을 짓거나 몸짓을 하거나 무엇을 말하고 알아듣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한다. 이런 일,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성화의 초자연스러운 결과들은 사실상 참되고 좋은 결과일 때가 많다. 하느님께서 신심을 키워주시고 연약한 영혼이 다른 데 마음을 둘세라 잠시 의지할 바를 주시고자 이런 결과를 내리시는 것이다. 그러나 악마가 사람을 속이고 해악을 끼치려고 그같이 하는 경우도 많으므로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다음 장에 가 다루기로 한다.